자, A 마이너 스케일 팔 번 fret부터 한번 십삼 번 fret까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플랫으로 말씀드릴게요. 육 번 줄부터 팔, 십, 칠, 팔, 십, 칠, 구, 십, 칠, 구, 십, 팔, 십, 칠, 팔, 십. 자, 그 다음에 십 번 fret부터 십삼 번 fret까지 육 번 줄부터 한번 찾아볼게요. 십, 십이, 십삼, 십, 십이, 구, 십, 십이, 구, 십, 십, 십이,
아빠 지금 앞으로 저거 딴지 어떻게 할 거야? 어?
십, 십이, 십삼, 십, 십이, 십삼.
한대. 야, 완전히 아니 전복죽인데 어, 완전히 미역 맛이야.
소고기죽을 한 거야? 죽을? 이거? 나도 먹을래.
자, 이렇게 해서, 어, 다섯 패턴 A 마이너 스케일을 전부 찾아봤습니다.
먹어봐, 미역 맛이야. 야, 비비국고
개방현부터 십삼 번 fret까지 다섯 폼으로 한번 찾아봤습니다.
이 정도면 돼?
아, 다시 한번 해볼까요? 처음부터, 처음부터 A 마이너 스케일도 되고 C 메이저 스케일도 되는 거죠, 이게.
어, 야,
다시 한번 처음부터 개방현부터 한번 찾아볼게요. 어, 이번에는 계이름을 한번 해볼게요.
그만 먹어, 엄마.
미, 파, 솔, 라, 시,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 레, 미, 파, 솔.
왜 이렇게 졸여?
끓어야지.
자, 첫 번째. 그 다음에 두 번째, 솔, 라, 시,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 레, 미, 파, 솔, 라.
계란
자, 세 번째, 라, 시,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
동아빠 빨리 와.
네 번째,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 레. 다섯 번째, 레, 미, 파, 솔, 라, 시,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 레, 미, 파.
숟가락 젓가락 줘?
이렇게 해서 다섯 블럭 A 마이너 스케일을 한번 찾아봤습니다.
숟가락을.